자, 초점의 F인 포물선에서 한 점에서 만나는 x좌표가 마이너스 2다. 접점의 여기가 마이너스 2면 여기 선 내리면 이 점 x좌표가 얼마다? 여기 얼마 적을까? 바로 안 나옵니까? P점의 좌표가 x1, y1이면 접선의 x절편을 뭐라 하겠다? 마이너스 x1, 0이다. 여러 번 했잖아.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여기는 2가 되겠지. 초점은 여기에서 1이라고 주어져 있잖아. 1이라고. 여기서까지 길이가 1이네. 그 다음에 그러면 F, P에서 각이 어디 있나요? PF, P, F, O, 1, 2. 여기에 X에다 2 대입하면 Y는 2루트 2. 그 다음에 1이랑 2루트 2 피타 쓰니까 여기는 3. 각은 얘 물어보죠. P, F, 아, 이쪽이네.
네.
그러면 반대편, 자, 여기를 이게 답이 세타에 대한 거 물어보는데 우리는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알고 있죠. 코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3분의 1이다. 그렇다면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3분의 1.